예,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진노의 자녀가 누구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아, 진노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되게 혐오, 혐오스러운 말입니다. 진노의 자녀. 진노, 누가 진노를 하는데 누가 진노를 합니까? 하나님이 진노를 하셔요. 근데 그 진노는 누구의 무엇에 대한 진노예요? 불순종에 대한 진노야. 그러면 그 불순종을 일으키게 한 또 아비가 한 명이 있어. 하나님이 순종의 자녀들의 아버지시라면 여기 진노의 자녀들은 누구의 자녀들이에요? 사탄의 자녀들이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했대. 과거로 이야기하고 있어. 과거에 예수님 믿기 전에 모든 사람들의 상태는 바로 이러합니다. 누구를 따라 행했냐면 이 세상 풍조를 주관하였던 하나 둘 셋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대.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누구냐면 다른 말로 사탄을 말하는 거예요. 사탄. 귀신의 아비 사탄. 사탄은 여기 말하는 것처럼 공중, 이 세상을 두루두루 살피다가 불순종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속히 들어가서 그들의 욕망과 욕구를 더 부추겨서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조종하는 사람이 바로 사탄이야. 그러면 우리가 순종의 아들들인가, 아니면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뭐하는 사람들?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래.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것은 누가 누구에게 의존하고 누구를 따르기 때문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 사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한 네 가지 볼 건데, 공중의 권세 잡은 자에 따라서 종노릇하는 불순종의 아들들이 갖게 되어지는 특징이 무엇인가, 특징이 무엇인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자, 그때 일 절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죽었대. 죄가 뭔지 알죠? 허물이 뭔지 알지? 허물. 모든 본질이 아닌 껍데기로, 껍데기로만 있어 사람이. 본질에 내면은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 썩은 동태 눈깔 본 적 있어요 혹시? 엄마가 생선 사갖고 왔더니 목사님이 어렸을 때 조기가 나를 향하여 이러고 있어. 이러고.
근데 그 조기의 얼굴이 썩은 눈깔이었는데 입을 아 벌리면서 날 쳐다보니까 목사님이 그 다음부터 조기를 못 먹겠더라고. 볼 때마다 나를 얘가 쳐다보니까 이게 무서워가지고. 근데 사실 그 조기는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죽어있어. 목사님이 무서워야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목사님이 먹어도 돼? 안 돼? 먹어도 되는 거야. 걔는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썩은 동태 눈깔로 허물만 딱 입은 채 이러고 날 쳐다보는데 내가 무서워가지고 그걸 못 먹겠더라고. 허물이 그런 거죠. 내용은 없이 껍데기만 있는 거죠. 허물과 죄로 가득했대. 과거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러니까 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본질이잖아. 우리의 영을 살리게 하는 본질이야. 여기에 생명이 있죠. 이 생명의 말씀이 선포가 되어질 때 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반응하고 이해하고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도 어떻게 해? 이거 뭐예요 이거? 썩은 동태 눈깔. 아, 뭐예요? 들어도 듣지 못해. 보아도 보지 못해. 왜 그래? 죽었으니까. 죽었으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죽었으니까. 죽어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아무리 야 이거 싸이버거인데 먹을래? 시체한테. 싸이버거야. 아 그러면 시체가 네, 아 하고 이렇게 벌릴까요? 안 그러죠? 반응을 안 해. 반응을 안 해. 시체, 죽은 시체에 가서 반응을 안 해. 닭대가, 아, 죄송합니다. 예. 닭을 목을 딱 자르면, 닭대가리가 딱 자르면 닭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죽어요.
바로 자르자마자 아! 이렇게 죽을까?
아니요.
오징어 다리를, 살아있는 산낙지 다리를 딱 잘라. 그러면 자르자마자 산낙지가 탁 죽을까요? 막 이렇게 하다가 자르자마자 자르자마자 이렇게 죽을까요?
아니요, 꿈틀대요, 꿈틀.
꿈틀거지. 맞아. 분명히 잘랐으면 죽어야 되는데 왜 꿈틀거리지?
어, 아직 살아있어서 그래요.
과연 그럴까? 과연 살아있을까?
그 산낙지가 모세혈관이 살아있어서요.
응. 어, 그래. 그러나 그것이 지속적일까?
아니요, 조금 있다가는 죽어요.
그럼 그걸 죽었다고 해야지 살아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걸까? 잠시 일시적으로 살아있는 것과 같은 모습을 한 게 바로 허물이고 죄고 껍데기야. 살아있는 것처럼 유사하게 행동은 하지만 실상은 살아있어, 죽어있어요? 죽어있어. 그게 뭐야?
그게 과거 예수를 믿기 전에 모든 사람의 상태야. 바로 송장. 송장 뭔지 알아요? 송장? 죽은 사람의 시체를 송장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 산송장이야. 산송장. 목, 닭대가리에 목을 딱 자르자마자 닭이 어떻게 해요? 바로 깨끗하게 안 죽는다고 막 뛰어다녀. 목은 잘렸는데. 그게 뭐예요? 산송장이야. 산송장. 사실은 죽었으나 살아있는 척하는 거야. 결국은 그 살아있음이 지속적이지 못하지. 그게 증거하는 게 뭐예요? 사실은 죽었다는 뜻이죠. 하나님 말씀이 진리고 여러분들의 영과 육을 부요케 하고 아주 생명력 있게 하는 유일한 수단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들어도 잠깐은, 잠깐은 반응해. 잠깐은 꼬꼬댁 반응해. 근데 꼬꼬댁 잠깐만 반응한 척하고 집에 가면 언제 그랬냐는 듯 내가 언제 그 말씀을 듣는 대로 산다 그랬어요? 앞에서는 네 좋습니다 아멘 눈물도 흘리고 근데 집에 가서는 언제 내가 그렇게 산다 그랬어요? 아, 과거랑 전혀 변함없이 살아가는 것, 그게 뭐예요? 산송장, 무감각, 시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죽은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또 하나, 뭐를 즐겨한다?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의 아들인데 그 아들들이 주로 좋아하는 게 뭐야? 불순종, 불순종. 썩 죽어 있으니까, 지금 살아있는 척만 하고 있으니까 앞에서는 네네 하지만 사실은 마음속에는 흠, 앞에서는 네네 그럴싸하네 오케이 좋아요 아멘. 그러나 사실은 본 마음속에는 뭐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 불순종, 듣지 않고 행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더 주도적이야. 지금도 목사님이 여러분과 우리 지금 이 오 학년은 목사님하고 오 년 동안 같이 했어. 한 번도 안 빼놓고. 초등학교 와가지고 다른 목회자를 한 번도 안 만나봤어. 인생에 아마 제대로 설교 듣고 목회자를 만나본 사람이 내가 처음일 거야 아마. 그러겠죠? 그러겠죠? 그럼 오 년 동안 목사님이 죽어! 지옥 가! 불순종의 아들이야! 살래? 죽을래? 생명이 있고 어? 죽음이 있어! 어디를 선택할래? 했어. 근데 오 년 동안 뭐야 이거? 정답! 내가 원했던 답이야. 썩은 동태 눈깔로 앉아있어. 오 년 동안. 말해봤자 마음속에 어떤 마음으로 이미 앉아있어? 불순종해야지. 말해봐. 불순종하기로 작정하고 난 앉아있는 거니까 아무리 얘기해봐. 그래, 불순종이 대, 최고지.
그렇게 앉아 있어서 조금의 변화도 없고 관심도 없고 하는 것이 왜 그런 거라고?
불순종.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서 불순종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요. 이게 바로 진노의 자녀의 특징의 두 번째다. 불순종하기를 즐거워하는 거야. 세 번째는 뭔지 알아요? 세 번째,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대. 이 세상 풍조를 따랐대. 이 세상 풍조. 이거는 사실 목사님이 지난 시간에 했어. 지난 시간에 목사님이 이 세상 풍조를 따르는 게 뭔지 얘기해줬죠. 그게 뭐였어요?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생각과 판단과 결정과 방향성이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하는 게 세상 방식이라고 얘기했죠. 그게 세상 풍조야. 세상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이라고 하는 절대의 선, 최고의 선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하지 못하도록 하는 모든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종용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만약에 여러분들의 육체가 행동의 방향성이 지금 선택을 할 때 공부를 하는 이유도, 학교를 선택하는 이유도, 학원을 가는 이유도, 나중에 대학을 가는 이유도, 나를 위하여 내가 직장을 선택하는 이유도, 나를 위하여 남편을 선택하는 이유도, 나를 위하여 선택하는 거면 그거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 풍조, 사탄 마귀가 하라는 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난 시간에 목사님이 삼십 분 동안 얘기해가지고 더 얘기하진 않을게요. 이게 세 번째야. 진노의 자녀들의 특징이야. 만약에 이걸 보고 싶으면 지난 시간에 설교를 목사님 채널에 들어와서 되돌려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마지막 뭘까? 진노의 자녀의 특징.
육체.
어? 어떻게 알았어요? 삼 절 읽어봅니다. 삼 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였대. 그러니까 진노의 자녀의 특징은 뭔지 알아요? 하나님을 위하여 선을 위하여 나아간 사람이 아니라 오직 자기 욕심, 욕구, 본능, 쾌락을 위하여서 생각하고 선택하고 사, 사고하고 결정하고 추진하는 사람이야. 본능, 욕구. 근데 목사님이 여기서 사람이 기본적으로 욕구를 가지고 있죠. 욕구라고 하는 것은 나쁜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본성적인 거야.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인간이라면 욕구를 안 가질 수가 없어. 아, 지금 왜 그래요 내가? 정답! 배고파. 아, 침 질질.
식욕, 배고픔. 어? 예쁜데? 어, 잘 보여야지. 이거 뭐예요? 이성을 향한 뭐야? 이성욕. 이거는 나쁜 거야? 그릇된 거야? 이게 있으니까 결혼도 하는 거 아니야. 저, 저랑 결혼해 주시면 안 돼요? 만나주시면 안 돼요? 저 좀 부족한데. 이거 뭐야? 프로포즈 하는 거야. 이거 왜요? 이성을 좋아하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나쁜 거야, 그런 거야? 나쁜 거야, 그런 거야. 아, 둘 다 같은 얘기. 나쁜 거야, 괜찮은 거야. 잘못 얘기했어요. 미안합니다. 나쁜 거 아니라니까, 그건. 그건 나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거야. 그거는 괜찮아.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야. 이성을 향하여서 호감을 느끼고. 그 잠을 자. 아, 아, 오늘 너무 피곤해. 아, 이제 힘이 하나도 없네. 밤 열두 시잖아. 아, 빨리 졸려. 아, 졸려. 아. 수면욕. 나쁜 거야, 그런 거야? 아, 잠깐, 나쁜 거야. 아, 나쁜 거야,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목사님이 정의한 삼 대 욕구. 하나, 이성을 향한 욕구. 또 하나, 뭐였죠? 식욕. 또 하나, 수면욕, 잠자는 욕구. 이거는 기본적인 인간으로서의 삶을 영위하는데 오히려 필요한 욕구예요. 필요한 거야. 이건 나쁜 게 결코 아니야. 이거는 오히려 좋은 거야. 잘 활용해야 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창세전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결혼해야 될 거 아니야. 자녀를 낳으려면. 이게 뭐예요? 이성의 욕구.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장려해 주신 거야. 우리에게 권고해 주셨어. 그렇게 결혼을 하고 인간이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거, 그거는 좋은 거다. 바른 거다. 그리고 아담으로 하여금 수고하고 땀을 흘려서 일을 하여라. 뭐예요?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수고하여서 일하게 하는 것. 게으르지 않는 것. 잠을 이기고 가정을 위하여 열심히 일을 하고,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욕구들은 결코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이게 지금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데 이거랑 아까 인간의 기본 욕구랑 뭐가 다른 거예요? 그 차이가 뭐야? 똑같이 욕구인데 그 욕구를 기본적으로 우리는 해도 되는 책임, 의무와 해도 되는 어떤 권, 그 권리가 있는데 육체에 원하는 것은 또 하지 말라고 하네. 아, 나 이거 어렵네.
기본적인 욕구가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 나아가지 못하도록 이 기본적인 내 개인의 욕구가 막아버린다면, 즉 이 말은 개인적인 인간의 이 삼 대 욕구, 이거가 지나쳐 내 만족을 위하여서 내가 더 해서는 안 될 영역을 넘어가. 자, 내가 어, 나 어떻게 재준이 너무 좋아하는데 어, 어떻게 재준이 볼 때마다 가슴이 콩닥콩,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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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준이 좋아해. 근데 자, 어떡하지? 고백할까? 아니야. 고백하는 것보다 몰래 뒤따라가야지. 사진을 찍어야지. 재준이 몇 층에 산다 그랬지? 십 층? 십 층? 몇 층? 십 층에 살아? 그럼 나는 앞동 가가지고 망원경으로 몰래 쳐다봐야지. 자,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기본적인 인간의 이성의 욕구가 그거 자체는 괜찮은데 이거를 자기의 욕망과 욕구를 탐욕, 이거를 채우기 위하여서 이 이성의 욕구를 오버해버렸지. 그쵸? 오버했죠? 오버하면 이게 뭐야? 죄야, 죄. 이게 바로 나쁘다는 거고 악하다는 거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진노의 자녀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지. 정식으로 딱, 아, 재준아 여기, 아 몰라 이거 편지야, 아. 이렇게 마음을 전달하거나 딱 재준아 우리 이제부터 만나보지 않을래? 난 참 너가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정정당당하게 마음을 고백하고 차임도 잘 수도 있고, 우리의 욕구 표출은 인간이 인간됨 다운 방식으로 해야지 뭔가 나의 욕구를 만족하기 위하여서 그 정도를 벗어나는 행동을 한다는 것은 동물이지, 동물, 짐승이죠. 그거는 그렇죠? 그거는 악이다, 악. 하나님이 요구하신 게 아니다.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하는 본능적인 악한 진노의 자녀들의 특징이다. 마찬가지예요. 수면욕. 잠 졸리는 거 어쩔 수 없어. 예배 시간에도 졸리는 거 어쩔 수 없어. 목사님도 이해해. 근데 올 때 대놓고 잘 거야. 흑! 건드리지 마. 대놓고 일부러 자려고 하는 마음, 그거는 인간의 개인의 욕구에 취한 게 아니라 자기의 만족을 위하여서 내가 작정을 한 거잖아요. 내가 학교 몇 시까지 가요? 등교 여덟 시 반? 여덟 시?
전 여덟 시요.
여덟 시 사십오 분?
전 여덟 시요.
여덟 시? 자, 선생님은 몇 시까지 출근하셔야 돼?
어,
선생님은 여덟 시까지 와야 된다고 쳐봐. 그러면 아침에 선생님이 종례, 그러면 아침에 선생님이 해요?
딱 어쨌든 여러분이나 선생님이나 일어나가지고 정시에 출근해야 하는 정해진 시간이 있어. 그쵸? 근데 아침마다 이 친구가 늦게 오는 거야. 아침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임무가 바닥을 청소하고 여기 칠판을 닦고 물통도 갖다 놓고 정리를 해야 할 나에게 주어진 책임이 있는데 내가 아침마다 늦게 오면은 나 말고 누가 해야 돼 이거를? 다른 사람이 해야 돼. 자, 선생님이 계신데 선생님이 반 아이들은 다 왔는데 항상 지각해 갖고 와. 아, 얘들아 미안하다. 오늘 또 늦게 왔네. 아, 잠깐만 봐줘. 그러니까 목사님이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잠이 오는 거는 수면욕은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기본적인 인간의 욕구인데 이거를 주체하지 못하고 좀 더 자야지, 좀 더 자야지, 좀 더 자야지 해가지고 수면욕이 너무 지나치게 과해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은 뭐다? 진노의 자녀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진노의 자녀의 특징, 이게 바로 다른 말로 게으름이라는 거죠. 게으름. 게으름이 뭘 의미하는 거냐? 내가 해야 할 의무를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데 나의 육신의 안위와 편의를 위하여 다른 사람의 시간을 뺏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더 의무를 부과시키는 게 바로 진노의 자녀들의 특징이다. 게으름이 바로 그런 거다. 이게 뭐예요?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다. 진노의 자녀의 특징이다. 또 식욕. 배고파. 어, 배고파. 그래가지고 나한테 식판 딱딱 식판 배급해가지고 아우 맛있다 하는데 옆에 제가 소세지를 안 먹고 있어. 세연아 어떻게 해야 돼? 소세지 제가 안 먹고 있어 끝까지. 야, 그거 나좀 먹자. 아, 음, 음, 음. 그럼 이 친구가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좋아요.
어?
안 좋아요.
안 좋아해. 왜 안 좋아해?
그냥 뺏어 먹었으니까.
뺏어 먹었으니까. 자, 식욕이라고 하는 것은 일어날 수 있다. 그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다. 배고프니까. 그러나 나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고, 그리고 이 식욕이 과하게 되어져서 상대방을 그냥 피해를 주거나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것 또한 탐심이라는 걸 알아야겠죠. 이런 식으로 진노의 자녀들의 특징을 우리가 봤을 때 진노의 자녀들이 불순종의 아들들이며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영에 따라 종노릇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어떻습니까? 목사님이 지금까지 얘기한 이 몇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는 것이 혹시 있어요? 그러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진노의 자녀들의 마귀의 지금 홀림에 넘어갈까 말까 그 사이에 있는지도 몰라. 그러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먼저 에베소서 오늘 본문 이 장 십 절 보면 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래 하나님이 지으심, 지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진노의 자녀들, 불순종의 자녀들이 아니라 무엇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선하심. 선이 뭐야? 선의 기준이 뭐야? 나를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을 위하여서 나의 욕구와 욕심을 포기할 줄 알고, 마지막 한 가지 중요한 거, 뭐 할 줄 아는 사람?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뭐 한다고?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면류관을, 썩을 승리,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되. 자, 썩을 면류관이 있고 썩지 아니하는 면류관이 있어. 썩을 면류관을 쓰면 좋아요, 나빠요? 안 좋겠잖아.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썩은 거잖아. 흉내만 낸 거잖아. 이것도 껍질이야. 허물이야, 허물. 근데 이건 뭐야? 썩지 아니할 면류관. 근데 이 썩지 면이할, 아니할 면류관은 누가 쓰는 거예요? 경주 가운데 어떻게 무엇을 어떤 수단을 가지고 이기는 사람이 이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쓰게 된다고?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뭐 한다고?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뭐 한다고? 절제하나니, 절제하나니. 우리는요 다 경주자예요. 경주자. 종착지가 어디야? 죽음이라는 종착지. 인생에서는 죽음이라는 종착지를 가고, 인생에서 죽음의 종착지를 벗어나고 나면 인생 이후에 영원한 나라의 시작이 열려요. 그 시작이 열리는 그 인생의 종착지인 그 종착지까지는 우리는 다 경주자예요. 경주자. 무엇을 향해 달려야 돼요, 그럼? 개인적인 욕망이라고 하는 이 짐을 우리가 안고 경주를 한단 말이야. 저 종착지까지. 근데 여기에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욕망을 마음껏 발산하면서 종착지까지 뛰어가야 돼? 아니라고. 뭐를 갖고 가야 된다고요? 절제를 갖고 가야 된다니까. 절제. 아까 목사님이 얘기했던 여러 가지 욕망들 있죠? 그 욕망들을 내 본능에 맞춰가지고 나는 평생 유쾌, 상쾌, 발랄 와, 다 펼치면서 살아나간다면 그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의 결론은 안 봐도 뻔해요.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만족을 위한 인생을 살다가 비참하고 남루하게 보내다가 인생을 마감하고 스스로는 일 등인 줄 알겠지만 종착지 이후에 보니까 절벽으로 나아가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의 경주 가운데, 인생이란 경주 가운데 힘들지만 이 개인의 욕망을 나도 취하고 싶지만 참고 인내하여 절제하면서 오히려 나를 만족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내게 올 영광과 유익을 하나님과 이웃들을 향하여서 오히려 나눠주고 선한 일을 위하여 힘써 나갈 때 끝 종착지에서 이기게 될 것이고 승리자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이고 종착지와 동시에 영원한 나라가 펼쳐져 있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의 승리자의 면류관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반대로 진노의 자녀가 되어져서 썩을 면류관을 쓰는 공식이 뭔지 또한 가르쳐 주셨사오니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지혜롭게 분별하여 이 땅을 살아갈 때 잠깐은 힘들지라도 썩을 면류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승리자의 면류관을 향하여 절제하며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